안녕하세요. 이, 이번에는 종이접기로 드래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한쪽은 손톱으로 세게 눌러주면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 면 접은 이 면을 다시 한번 펴서 다시 한번 손톱으로 세게 눌러줍니다. 종이 찢을 때 쓰는 방법입니다. 색종이 한 장으로 드래곤 두 마리를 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고 싶은 색깔이 있는 면에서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 전 빨간색으로 접을 거라 이 면으로 방석, 방석 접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반으로 접어줍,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이렇게 총 두 번 접었습니다. 그러면 이 모양, 어, 그리고 피면 이 모양이 될 겁니다. 이 모양에서 이 양쪽 이 면을 잡고 사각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한 면을 들습니다. 그리고 구멍이 벌어지는 곳에서 눌러서 선을 맞춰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쪽 면을 선을 맞춰 한번 접어줍니다. 반대쪽 면도 접어줍니다. 그리고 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위를 올려준 상태에서 한번 올려, 어, 여기 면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위에 이쪽 이 가운데 요 가운데 선을 따라 위로 맞춰줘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쪽 면을 다 접을 건데 한번 접을 때 이 면을 넘기고 접어주시면 좀 더, 어, 그 편하게 접을 수 있습니다. 똑같이 이 면에 구멍을 벌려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그리고 펴서 이 가운데 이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이렇게 모든 면을 전부 다 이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모든 면을 다 접었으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 면에서 이 가운데 선이 보이게 이 양쪽을 이렇게 세워서 양쪽 두 면씩 잡고 땡 벌어줍니다.
다 쫙 펴지게 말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접어서 반대쪽 면도 똑같이 벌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선을 봐보면 이 하얀색 면이 보이시죠? 이 하얀색 면이 좀 더 많은 쪽을 찾습니다. 전 이쪽이 좀 더 많습니다. 그리고 그, 어, 여기가 종이찢기 방식으로 찢으라고 했잖아요. 그게 이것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면을 찢어줍니다. 종이찢기 방식으로 해서 이걸 찢어주는 겁니다. 이미 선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쉽게 찢어집니다. 찢으면 이 모양이 두 개가 될 겁니다. 우리는 한쪽만 쓸 겁니다. 두 개와 한 장으로 두 개 만들 수 있다는 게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한쪽 면을 접습니다. 그리고 사이가 벌어지는 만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이 종이를 넣어줄 겁니다. 어떻게 면을 넣어주냐면 이렇게 두 면이 한 면, 두 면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 두 면 빨간색 두꺼운 여기가 한 면이 겹치게 이 면을 이 가운데 안으로 넣어줍니다. 가운데 안으로 이쪽을 넣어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를 열고 이쪽 면을 펴서 여기를 열고 이쪽 면을 펴서 이쪽을 그냥 힘 가는 대로 넣, 힘 가는 대로 넣어줍니다.
근데 아직 날개가 디테일하지 않습니다. 날개는 원하시는 대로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위치를 바꾸는 법은 여기 안에 사이를 벌려서 이쪽에 있는 이것을 가지고 이쪽으로 약간 밀어서 접으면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만큼 위치를 바꿔줍니다. 사이를 벌려서 안에 접어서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쪽 면을 벌려 이렇게 가운데 세 개 면이 있을 겁니다. 안에 부분은 상관없기 때문에 그냥 아무 면, 한 면에다가 이걸 접, 뭐, 어, 접고 넣습니다. 이 끝에 다게. 그리고 접어서 머리를 만들어줍니다. 머리도 원하시는 위치만큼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더 많이 넣으면 머리가 작아지고 조금 넣으면 머리가 커집니다. 그리고 좀 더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이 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선을 따라 한번 날개를 이렇게 이 선을 따라 이렇게 날개를 접어준 겁니다. 그래서 미니 드래곤이 완성됐습니다.